예, 안녕하세요. 삼천리자전거 예, 종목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 관점은 뭐 별로 변한 게 없는데, 음, 요번 주 너무 조정을 잘 받았기 때문에 한번 네, 종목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 네, 좀 시장 코스닥 상황이나 코스피나 좀 다 상황이 안 좋은데 그래도 정말 삼천리자전거 조정을 너무 잘 받았습니다. 잘못 이번 주 상황 보면 솔직히 한 만 천 원까지는 좀 뺐다 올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네, 백 원밖에 조정을 안 받았어요. 음, 뭐 외국인이랑 기관 수급 상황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. 별 차이 없고 지금은 이런 외국인이나 기관 수급에 의해서 움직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거는 별로 볼 의미는 없는데 그래도 기록은 계속 해두고 있습니다. 혹시라도 갑자기 외국인 기관이 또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. 네, 지금 보면 어, 삼천리자전거가 지난주까지 <laughs> 좀 오일선을, 오일선 위에서 계속 지지하면서 이렇게 움직였었는데, 어, 이번 주는 잠깐, 예, 오일선을 좀 깼, 깼지만, 어쨌든, 네, 십일선을 지지하면서 다시 오일선 근방까지 올리면서, 어, 이번 주로 마감했습니다. 그 차트 배열이나 거래량 모두 잘 나온 상태고, 어, 좀 의미 있던 게 이 두 번째 건데, 시월 이십일 날 이제 매집봉이, 거래량 터지면서 매집봉이 한번 나왔었는데, 이때 최상단 가격이 만 천사백 원이었어요. 근데 이번 주에 조정이 만, 어, 종가 기준으로 만 천사백 원을 깨지 않으면서 조정을 다 마-, 마무리를 지은 것 같습니다. 물론 다음 주 상황을 좀 봐야 되지만, 이번 주까지 봤을 때는 정말 예쁘게 조정을 받았습니다. 그러면 이제부터는 좀 매물 소화에 대한 거래량이 좀 필요하다고 보고, 이전보다는 좀 거래량 이제 매물 나오는 걸 다 받아주면서 이제 세력이 좀 상승을 좀 시켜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차트 한번 간단하게 볼게요. 음, 지금 얘가 이때 시월 이십일 날 백오십만 주 정도 거래량이 터졌고, 이틀 뒤에 한 오십만 주 추가로 또 한번 여기 짧은 매집봉이라고 보이, 보이는 이런, 어, 봉들이 있었는데, 윗꼬리가 너무 심해가지고 이거를 매집봉으로 봐야 되나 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, 어, 저는 어쨌든 이 당시에는 좀 긴가민가 했지만 그래도 매집봉으로 이제 생각하고 이제 버텼었고요.
예, 이때 최상단 가격이 만 천사백 원이었는데, 어, 이때까지는 한번 쭉 끌어올렸다가 내렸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매물, 여기 올려, 올렸을 때 매물이 별로 안 나왔어요. 그래서 쉽-, 정말 쉽게 쉽게 그냥, 어, 오일선 타면서 쭉쭉 올렸었죠. 그리고 요번 주 조정 받았을 때 여기를 안 깨고, 어, 이 위에서 조정이 끝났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좋은 모습이고, 어, 이거 좀 더 자세히 보면, 음, 지금 여기 밑에 파란색 선이 이제 십일선인데 이거를 지지해 주면서 오늘 종가는, 어, 오일선 근방에서 이제 마무리 지었죠. 그래서 정말 코스피랑 코스닥 상황이 너무 안 좋은데도 정, 진짜 뭐, 네, 되게 좋은 모습이 나왔습니다. 예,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저도 조금 쫄았는데, 음, 하여튼 이번에 좀 큰 상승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냥 가볍게 봤고요. 음, 아, 그리고 이제부터는 이걸 얘기했죠. 이 전까지는 거래량이 없어도 이제 상승을 좀 시킬 수 있었는데, 이제부터는 이전에 나왔던 여기 쭉 계속해서 하락했던 요 물량들을, 아, 다시 좀, 아, 죄송합니다. 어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, 여기까지 있던 물량들을 또 잡아가 주면서, 거래량은 별로 없기 때문에 그래도 좀 올리는데 어려움은 많지 않겠지만, 그래도 이 물량들을 좀 받아주면서 올려야 되기 때문에, 음, 거래량이 좀 필요할 거라고 보입니다. 음, 마지막으로, 음, 자, 단기적으로 지금은 상승 추세니까 단기적으로 대응은 좀 신중하게 하는 게 좋지만, 그래도 단기적인 관점을 좀 계속해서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. 자, 제가 지난번에 가하고 나 거래량 동반하면서 만 삼천 원대를 강력하게 돌파 시에는 만 육천 원까지 금방까지 올렸다가 조정이 나올 수도 있겠다를 생각을 좀 했었고, 두 번째는 만약에 이 정도까지 강력하게 안 간다면 만 삼천 원에서 만 삼천오백 원 정도 이 사이에서 밀리면, 어, 만 천 원까지 조정받고 이제 재상승할 것 같다. 그게 아니라면 이제 세 번째, 새로 그러니까 추가한 내용인데, 다음 주에 조정이 먼저 나오고, 그러면 다음 주에 조정이 나오면 한 만 천 원 부분까지 조정이 나올 것 같고, 상승을 안, 못하면 그 다음에 만 삼천 원이나 만 육천 원까지 이제 상승을 할 것 같다. 이게 이제 저의, 어, 그냥 예상입니다. 그냥 개인적인 관점입니다. 그냥 이거는 그냥 참고만 하시면 돼요. 이, 이대로 가는 것도 아니니까.
단기 매매를 잘 안 하는 편인데, 어, 저는 좀 물려있던 구간이 좀, 좀 오래됐기 때문에 조금 한번 정리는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. 정리하고 재매수할 상황, 생각인데, 음, 음. 요, 만약에 조정이 나온다면 여기 만 이십일선이 올라가는 요, 요 부분하고 제가 이거 피보나치 펜으로 이렇게 그은 선하고 거의 지금 맞닿아 있는데, 요 정도가 만 천 원 정도 부근이거든요. 그냥 다음 주에 이렇게 조정이 나온다면 요 정도까지 갔다가 이제 다시 올릴 수도 있을 것 같고, 여기서 조정이 끝나면 이제 여기서 만 삼천 원 정도까지 올리고 조정을 받던, 아니면 만 육천 원까지 더 상승을 하고 이제 조정이 나오던, 이거는 뭐 세력 마음이니까 어떻게 나갈지는 모를 것 같습니다. 네, 이건 그냥 제 예상이고요. 대응은 네, 신중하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뭐 대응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, 어, 일단은 시장 상황 보면서 그거는 결정을 할 생각입니다. 그래서 그냥 계속 이제 생각만 하고 있어요. 어떻게 할지. 음. 어쨌든 삼천리자전거 이번 주 정말 조정이 양호하게 나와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, 예, 다음 주부터는 예, 상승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에, 어, 삼천리자전거 좀 저점에서 잡으신 분들, 어, 수익 잘 내시길 기원하고요. 저도 예, 좀 물렸던 거 <laughs> 좀 수익 좀 내고 나, 나오길. 아, 이제 단기적으로 이거 끝날 것 같진 않고 더 갈 건데, 어쨌든 요 팔천육백삼십 원에서 계속 상승할 수는 없잖아요. 한번 어느 정도 상승하고 조정이 나올 텐데, 요 부분에서 이제 단기적으로 대응하실 분들은 이제 대응하시라는 그런 의미에서 말씀드린 겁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주말 잘 보내시고 항상 건강하시고, 어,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